다제내성균 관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합시다. 항생제란 해로운 병균을 죽이거나 번식을 억제시키는 약물을 의미합니다. 항생제의 공격에 대해 병균이 저항성을 가져 내성이 생기면 흔히들 슈퍼박테리아라고 불리는 다제내성균을 볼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다제내성균 육 종으로는 엠알에스에이, 브이알이, 브이알에스에이,
엠알에이비,
엠알비에이, 씨알이가 있습니다. 고령 환자, 면역 저하 환자, 만성 기저질환 환자, 항생제 치료하는 장기 입원 환자는 다제내성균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데요. 다제내성균은 환자의 피부, 환자가 사용한 물건, 주변 환경에 남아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 다제내성균은 강한 전파력으로 인해 접촉주의가 필요합니다. 우선 접촉주의의 가장 기본인 가운 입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개인보호구 착용 전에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격리실 앞 비치되어 있는 일회용 가운의 겉 포장지를 벗겨 가운을 꺼냅니다. 일회용 비닐 가운을 완전히 펼친 뒤에 머리를 넣은 후 가운 팔 부분에 양팔을 넣어 알맞게 가운을 입습니다. 양손 고리 부분에 엄지손가락을 넣어 고정하고 좌우에 있는 허리끈을 확인 후 허리끈을 묶어 가운을 몸에 맞게 고정합니다. 마지막으로 비닐 장갑을 착용해줍니다. 다음으로 일회용 가운 탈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장갑을 착용한 손으로 일회용 가운의 앞면을 잡고 앞면을 당겨 목끈과 허리끈이 제거될 수 있도록 하고 장갑과 가운을 벗어 격리용 의료 폐기물 박스에 넣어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가운 탈의는 반드시 격리실을 나오기 전에 시행해주셔야 합니다. 가운 탈의 후에는 손소독제나 물과 비누를 이용하여 반드시 손위생을 시행해주세요. 노원을지대학교 병원 외과 중환자실은 환자 및 보호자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